자, 어, 지금 시간은 열두 시입니다. 자, 오늘은, 어, 제가 좀 일찍 출근을 합니다. 원래, 어, 코미디빅리그 그 회의 시간이, 음, 세 시인데요. 어, 저는 오늘 일찍 나갑니다. 그래서 그 사무실에, 회의실에 가장 먼저 오는 후배를 밥을 사주기 위해서, 어, 일찍 출근을 했습니다. 요즘 그 후배들이 너무 잘 되고 있지 않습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서, 어, 더욱더 열심히 하는 후배들에게 더 힘을 이렇게, 예, 주기 위해서, 어, 일찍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자, 과연 누가 제일 먼저 올 것인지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어, 제가 볼 때는 막내 라인들이 좀 제일 일찍 나오지 않을까요? 지금 코빅의 제일 막내 라인이 그 정률이랑 지연이, 경호, 아, 이 셋인데 이 친구들이 아마 제일 먼저 나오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또 일찍 나올 수 있는 친구는 우선이. 우선이가 일찍, 우선이가 <laughs> 일찍, 우선이 얘기하니까 카메라가 떨어지네. 아, 나 정말. 자, 아무튼 <laughs> 이따 봐요. 뿅! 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이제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서, 어, 아직은 아무도 안 왔겠죠? 네. 자, 일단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아, 설마 누구 와 있는 거 아니야? 뿅! 아, 아무도 안, 어, 왔다. 오, 뭐야? 오, 오정율이! 오, 일 번 출근! 오정율이! 야, 뭐야? 왜 이렇게 일찍 왔어?
원래 항상 이 시간대
야, 야, 원래 우리 두 시잖아.
이제 열두 시 반에 와가지고 이제 청소하고 그 다음에 이제 회의할 준비를
어. 야, 정률이가 대단하네.
아닙니다, 선배님.
일 번으로 오네. 밥 먹었어, 정률아?
어, 아직 안 먹었습니다.
아, 진짜?
네, 청소하고, 네.
아, 아니야. 형이 그, 제일 먼저 오는 친구 밥 사주기로 했거든.
<laughs> 오.
야, 오늘 오정률이가 걸리네. 어? 어, 유튜브 천만 찍은 우리 오정률이가.
아닙니다, 선배님. 더 열심히 배우겠습니다.
아, 뭐 먹을래? 먹고 싶은 거 있어?
저 선배님 드시고 싶은 거.
아니야, 아니야. 오늘은 그 선배카드 쓰는 날이라서 네가 먹고 싶은 거 아무거나 얘기해도 내가 다 사주는 날이야.
네.
생각해봐, 일단은.
네, 알겠습니다, 선배님.
아직 한 삼십 분 정도 시간 있으니까, 어, 생각해, 성공하고 생각하면서 같이 청소하자.
네. 청소하면서 한번, 네.
뭐 먹을 거야, 이제, 그래서.
저 뭐 다 괜찮은데, 뭐, 선배님 혹시 초밥, 초밥 좋아하십니까?
어. 아, 나는 괜찮아. 어, 자, 초밥 먹으러.
네. 올라, 올라! <laughs>
<laughs> 내 주식이나 올랐으면 좋겠다. <laughs> 가자.
네!
너 얼마나 먹을 수 있어?
이거 두 개 그럼 시키겠습니다.
정률아, 너 저기 유튜브 천만 찍은 거 봤어, 니 거?
네.
옛날에 고등학교 때?
네, 맞습니다.
어.
아, 어때?
사실 그때 저는 연락이 올 줄 알았습니다.
어. 아, 그, 여, 영상 끝나고?
<laughs> 코빅에서. 네.
어, 그게 언제지?
그게 이천십육 년이니까 고등학교 이 학년 때였어요.
어, 지금, 지금 이십일 년이니까 오 년 됐네.
한 오 년? 네, 오 년.
와. 그러니까 녹화 끝나고 너무 네가 생각해도 재밌어가지고 연락이 올 줄 알았구나, 코빅에서.
그게 이제 끝나고 이제 사인 같은 거 이제 방, 이제 방송 나온다고 출연하는 거 사인하는 거였는데 저는 이제 뭔가 계약서 이런 느낌인 줄 알고 그래서 전화번호도 적어놔서 연락 오겠네.
어. 어, 어, 어. 아. 어. 어. <laughs>
<laughs> 방청도 이제 랜덤으로 되다 보니까 어떻게 보니까 됐는데 이게 처음에 그 바람 잡으실 때 이제 춤추는 사람, 끼는 사람도 올라와서 하지 않습니까?
그치, 그치. 어, 어. 어.
그래서 그 했는데 이제 밥패밀리 때 이제 막내야 막내야 불렀을 때 옆에 주위 사람들이 들으세요 들으세요 해가지고 그냥 손 들고.
아, 네가 그 전에 그 장기자랑에서 춤을 췄구나.
네,
아, 그때도 일 등 했어?
그때도 네, 일, 일 등 했습니다.
크, 끼가 있네. 원래 꿈이 개그맨이야?
초등학교 때부터 꿈이 개그맨이었어요.
아, 와, 왜?
그냥 웃기는 게 좋아가지고, 그리고 개그 프로그램 제가 너무 재밌게 맨날 봤습니다. 개그 프로그램.
아, 진짜.
네.
팝패밀리 나오고 나서 시간이 좀 한 오 년 지났잖아.
네.
그동안 뭐 했어?
어, 고삼 때 개그 극장을 이제 다니기 시작하면서, 네, 그 이후로 개그극장 다니다가 스무 살 되고 바로 군대 갔다가, 네, 그래서 스물두 살에 전역하고 계속 준비하다가 올해 어떻게 감사하게도 운이 좋게도 선배님과 한 무대에 설 수 있게 됐습니다.
어. 아, 그 이후로? 어. 아, 군대 갔다 왔어? 어. 와, 여기 어떻게 들어왔어, 근데?
저는 그 상준 선배님 성대모사로 해가지고, 네, 오디션을 비공개 공채를 봐가지고, 네,
어. 아, 오디션을 본 거야? 야, 대단하네. 그러니까 계속 그 꿈이 있었네. 그러니까 계속 도전한 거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야, 너 지금 얼마 됐지, 온지?
온지 이월달 중반부터 와가지고 한 두 달, 세 달?
어, 두 달, 세 달밖에 안 됐어? 이야, 완전 신인이네.
그 정도.
완전 신인이야. 어. 와가지고 너 코너 그래도 좀 했잖아.
지금, 네, 어떻게 보면 세 개 하고 있습니다.
세 개?
네.
와, 뭐뭐?
석포 호랑이 아저씨, 그리고 선배님과 함께하는 코빅 엔터, 그 다음에 유튜브로 나가는 오동나무 엔터도 하고.
어. 어. 야, 나보다 코너를 더 많이 하는데? 어. 나는 아침을 열 시 반에 먹었어. 그래서 배불러.
어? 그건 저만의 만찬을 즐기는 겁니다.
어, 런치하고 또 더 시켰으니까 더 먹어.
어, 알겠습니다. 이렇게 참치 무침.
요즘 그 후배들 잘 되잖아. 그러니까 너한테는 선배들이지만 어때?
네.
보면서?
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요즘 뭐 최준도 잘 되고 은지도 잘 되고 이번에 지용이도 잘 되고.
네. 제 위 선배님들이 잘 돼야 저희도 이제 더 잘 되고 끌어주실 것 같아가지고 오히려 너무 감사하고 잘 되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코빅이, 코빅으로서 너무 좋은 것 같고
음.
저도 열심히 해서 그, 보면서 아, 나도 열심히 해야겠다 이런 좀 안에 이런 것도 생기고 해가지고.
너는 누가 누구처럼 되고 싶은데? 선배로 따지면 나 빼고. <laughs> 나 앞에 있으니까 나 빼고.
상준 선배님?
아, 이상준?
네.
왜? 닮아서?
아, 뭐 덕분에 된 것도 있고 꾸준하게 코빅을 계속 해오지 않습니까?
어. 아, 너 유튜브 쪽으로도 꿈이 있구나, 그러면.
거의 유튜브 말씀.
어.
일단은 공개 코미디에서 좀 인정을 받고 싶습니다.
와, 상준이 따라하는 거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네. 아, 이제 반갑습니다. 아, 이제 낙성대 심리학과 이상준입니다.
잘하네. 잘해. 오늘 이걸 찍으려고 나온 게 아니라
네.
병원 갔다가 너무 일찍 나온 거야.
음,
근데 아, 집에 들어갔다가 좀 쉬었다 나올까 하다가 어? 지금 나가면 혹시 후배들 있을라나 하고 나와봤는데 네가 일본으로 나온 거야.
어,
나도 되게 기분 좋아. 그래서.
운때가 잘 맞은 것 같습니다.
그래. 야, 네가 조회수 일 위잖아 지금. 그게 코빅에서 제일 많이 나왔지. 천백삼십만인가 지금 그렇던데.
그렇습니까? 그럼 일 등이, 일 등입니까?
음. 코빅에서 최대 조회수야 그게.
어.
야.
근데 이제 그때는 방청객이라는 반칙을 써가지고 지금은 이제 좀 개그맨으로서 보여드리고 싶-,
음. 하, 오정율이 천백만, 네 이름으로 천백만을 다시 개그맨 찍으면은 대단한 거 아니야?
아, 그러면은 진짜
왠지 될 것 같아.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이제 초밥이 나왔습니다.
와, 거의 회전초밥 같은데? <laughs> 이렇게 보니까.
일찍 나 혼자만 먹을 수 있는 거지. 응?
야,
이렇게 런치 또 시킨 거고.
이게 스페셜 런치.
다 네 거야. 이쪽 여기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다 네 거니까 많이 먹어.
감사합니다.
안녕. 먹을 땐 안 찍을게.
방자고.
<laughs> 어우, 다 먹었네 그래도. 응? 잘 먹는다 너.
네.
정률이 팬 많아졌으면 좋겠다 더. <laughs> 근데 그 소문에 지연이랑 사귄다는 소문은 뭐야?
네.
너 들어봤어? 너 들어봤어? 안 들어봤어? 솔직히.
아니, 들어봤는, 봤습니다.
아니, 이거 뭐야 소문이?
딱 잘라 말, 말씀드리, 딱 잘라 말씀드리겠습니다.
실체, 실체가 뭐야? 어.
저희는 동료, 좋은 동료입니다. 네.
아, 지연이가 누나지.
네.
그럼 아예 그냥 사심이 일도 없는 거야?
네, 저는 좋은 동료로서 이제 서로 의지하고 이렇게 장난치고 하는 모습들이 이제,
그러다가 정이 붙을 수도 있잖아.
근데 아직까지는 정까지 붙지 않고 도, 동기에.
어.
근데 아직까지는 근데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정까지 붙지 않고 도, 동기에까지
어. 아, 그래. 아니, 나도 그런 소문을 들었거든. 집 갈 때 맨날 같이 가고.
같이 끝나니까 이제 지하철역까지는 같이.
어.
네.
근데 다른 동료랑 갈 수 있는데 굳이 지현이랑 둘이 가더라고, 늘.
경호는 차가 있으니까 이제 차로 가고.
아, 경호는 차가 있어?
어, 이거 말하면 안 되나?
<laughs> 왜 말을 하면 안 돼? 어, 경호가 차가 있어?
또 경호는 또 착실하게 해병대 장교 출신에다가,
아, 그래?
네,
아, 경호가 해병대 장교 출신이야?
해병대 장교 출신에 그 다음에 그 네, 외제차 딜러까지 하셔가지고, 네.
어. 저건 들었는데 외제차 딜러까지 하다가 이제 개그의 꿈을 갖고 왔다고.
네, 그때 저랑 같이 시작을 했었습니다.
아, 진짜?
네.
어, 경호를 다음에 한번 만나봐야겠는데?
네, 경호 형이 맨날 차도 태워주고 지망생 때 인천, 같은 인천이어가지고.
와, 그래? 같이 공연도 하지, 지금.
네, 같이 공연도 하고.
경호는 그럼 어떤 애야? 네가 봤을 때. 어.
진짜 착한 형입니다. 착한 형.
아, 그래.
네. 착하고 데려다주고 뭐 좋은 소리 많이 해주시고 좀 저를 되게 많이 챙겨주신.
음. 아, 그래?
네.
근데 경호는 나한테 왜 그래? <laughs> 약간 나를 약 올리는 거 아니야?
아, 예, 다 했습니다.
<laughs>
네. 어, 어.
일부러 이렇게 나 약 올리려고 그러는 것 같아. 그지? 다음에 한번 경호를 파봐야겠다. 아, 경호가 정- 장교 출신이야?
네, 해병대 장교 출신입니다.
아, 아, 그래?
중위 전역. 네. 네.
밥 잘 먹었습니다. 하나 남았네, 마지막.
아, 잘 마지막 하나 그러면은.
먹고 가서 또 열심히 회의하자.
네.
음.
감사합니다.
가까이 찍어줄게.
네, 이타다키마스.
아이씨. 커피 마실래?
아, 커피까지. 커피는 제가 사겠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네가 돈이 어딨니?
커피 너무 좋습니다.
그래. 커피 좋아하니?
네.
그래, 커피 먹자.
와, 딱 맛있게 먹고 나왔는데 이 따스한 햇살이 저를 반겨줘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지금.
어. 아.
오늘 아이디어가 선배님 덕분에 샘솟을 것 같습니다.
정률아.
네.
아, 커피도 또 이렇게, 어? 그래.
아이스 아메리카.
가자.
네.
어. 일단은 그, 마시고, 오늘 밥 먹은 거랑 커피 먹은 거 있잖아.
네. 네.
그거 이제 영수증 다 있거든?
네.
그래서 이제 그 조회수가 이만큼 안 나오면은, 어, 네가 다시 돌려줘야 돼.
네.
<laughs> 야, 이씨. <laughs> 너 일로 안 와?